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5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5장 25절부터 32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5절부터 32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25절부터 읽겠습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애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같이 읽겠습니다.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육체의 삶, 육체의 삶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새벽에는 은혜의 삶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은혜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자기의 생명의 근원이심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은혜의 삶에 반대되는 것이 육체의 삶인데요. 육체의 삶은 자기 자신과 자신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삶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이 둘 중에서 당연히 은혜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은혜의 삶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이제 알아야겠지만, 먼저 육체의 삶이 어떤 것인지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육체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이 탕자 이야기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지난 이제 수요일 설교에서 집을 나간 둘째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다루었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이 탕자가 된 자기 자신, 이것을 이제 보여주는데, 지금 이 탕자 이야기에 나오는 두 아들은요, 육체의 삶을 사는 전형적인 이제 모습을 이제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을 자세히 보면요, 아, 육체의 삶을 산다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둘째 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형적으로 육체의 삶을 사는 것을 보여주는데, 대표적인 모습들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에게서 떠나려고 하죠. 독립되려고 합니다. 마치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에게서 떠나고 독립하려고 했던 것처럼 이 둘째 아들도 아버지에게서 떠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과 자기의 능력과 소유를 의지하고 살려고 합니다. 이게 전형적인 육체의 삶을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리고 자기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자기 소유를 가지고 살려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몰락하죠. 그래서 둘째 아들도 결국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비참한 그런 상황 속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육체의 삶, 하나님을 떠나서 육체의 삶을 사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에 비해서 오늘 이제 둘째 아들도 겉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문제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큰아들도 육체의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큰아들의 경우에 문제가 없이 보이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한테 있잖아요. 떠나지 않습니다. 겉으로 볼 땐 둘째 아들하고는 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아버지하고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말한 것처럼 아버지를 아주 잘 섬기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 내용이 바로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에 맏아들, 큰아들이 지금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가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본문의 내용처럼 맏아들은 둘째 아들이 돌아온, 즉 동생이 돌아와서 잔치를 벌이는 아버지가 불만스러운 겁니다. 그 불만스러운 이유가 뭐냐 하면 자기 자신은 둘째 아들하고, 즉 동생하고 완전히 다르게 아버지하고 함께 있고, 또 그 29절의 그 표현처럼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겼고 아버지의 명을 어긴 일이 없었는데 자기한테는 이런 잔치를 벌이고 또 염소 새끼를 주어서 이렇게 친구하고 즐기게 하는 일이 없었는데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동생한테는 이렇게 극진하게 한다라는 그것이 자기 마음속에 불만으로 이제 나왔던 거죠. 근데 왜 이 큰아들이 육체의 삶을 이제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습이냐면, 둘째 아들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완전히 이제 뭐 지금식으로 말하면 교회를 떠나고, 그죠? 집을 떠나가지고 신앙생활 안 하고 막 그냥 자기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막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 큰아들은 뭡니까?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겉으로 볼 때는 아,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 같고 하나님 열심히 섬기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뭐 크게 하나님의 말씀에 어김이 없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겉으로 볼 때는 아, 은혜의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는 은혜의 삶을 사는 게 아니고 육체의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둘째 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우리하고 비교할 수는 지금 없잖아요. 그 삶이 자체가 다르니까. 근데 큰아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왜냐하면 우리도 뭡니까? 큰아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고 있잖아요. 겉으로 볼 때는. 그런데 겉으로 그렇게 보여져도 실제는 은혜의 삶을 살지 못하고 육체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 왜 큰아들이 육체의 삶을 살고 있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이건 단순히 뭐 아버지한테 섭섭한 마음을 가졌다라는 이유가 아니고요. 지금 이 큰아들이 아버지한테 섭섭함을 토로하면서 한 이 말 속에 그동안 그가 무엇 때문에 아버지를 섬겼고 무엇 때문에 아버지 말씀을 어기지 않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29절 말씀에 이 큰아들이 불만을 토로하면서 제일 먼저 내뱉은 말이 뭡니까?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서 명을 어긴 일이 없었다. 이걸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큰아들은요, 아버지를 뭐 진짜 공경해야 되겠다. 아버지를 사랑한다. 아버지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를 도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아닌 거예요.
무슨 마음입니까? 지금 나오는 이 흐름에 따라서 쭉 보면 지금 이 큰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은 아버지의 이제 재산인 부분인데, 그죠? 왜냐하면 지금 자기한테는 염소 새끼도 안 주고 해놓고 아버지 돈을 탕진하고 온 동생은 그를 위해서 살찐 송아지를 잡으니 이게 아버지 왜 이런 일을 합니까? 이제 이런 식이거든요. 그죠? 결국 큰아들의 지금 관심은 아버지의 어떤 재산, 여기에 관심이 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가 한 말 속에 자기 아버지를 자기가 섬겼다. 내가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겼다라는 것을 아버지한테 자기가 뭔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동기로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의 뜻을 따르고 한 게 아니라, 이것이 결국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서 또 자신의 어떤 의지를 가지고 이런 일들을 했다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여러분, 육체의 삶을 산 사람은 무엇을 통해서 드러나냐면요, 결국은 나중에 자기가 한 행위를 가장 먼저 앞세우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런 거 했습니다. 이걸 가장 먼저 앞세워요. 내가 이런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나를 이렇게 대접합니까? 이런 식으로 분명히 나옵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항상 자신이 한 행위와 자기가 한 어떤 행동들을 앞세운단 말이에요. 결국 뭡니까? 왜 그렇게 했느냐? 결국은 그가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 말씀에 순종했던 그 모든 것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를 사랑함으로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우리한테 대입하면요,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열심을 내고 또 뭐 크게 말씀에 위배되지 않는 삶을 잘 살고 있어도 이 그러한 사람들 중에 그러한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예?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산 게 아니고 자기가 한 행위, 그건 결국 자기를 믿고 살았던 거예요. 그것이 이런 모습으로 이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 22절에 보면 산상수훈에서 바로 이런 육체의 삶을 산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7장 22절에 어떤 사람들을 이야기합니까? 마지막 날에 많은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내가 많은 권능을 행한 행위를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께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한 걸 가지고 나온단 말이에요. 큰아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겼고 내가 이런 모습으로 헌신했고 내가 이런 모습으로 내가 순종했는데 이걸 먼저 드러낸다는 거예요. 똑같잖아요. 주의 이름으로 아버지를 위해서 내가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예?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목사로 살았고 장로로 살았고 교회에서 내가 이런저런 일을 했고 이걸 내세운단 말이에요. 뭐 때문이라고요? 자기 자신을 믿고 의지하면서 신앙의 삶을 살았기 때문이에요. 신앙의 삶이라기보다는 종교적인 삶을 산 거죠. 종교는 뭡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믿는 거잖아요. 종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믿는 겁니다. 부처를 위해서 믿지 않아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믿어요. 그러나 기독교는 뭡니까? 하나님을 위하여서 믿습니다. 이게 이제 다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자기의 어떤 행위를 믿고 의지하며 나오는 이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을 도무지 알지 못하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불법을 행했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들이 행한 불법이 뭡니까? 자기를 믿고 자기가 한 행위를 의지했었던 육체의 삶이 곧 불법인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예요. 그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서 나오지 않는 사람의 행위는요, 모두가 육체의 삶이고 불법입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요, 이 예배를 내가 목사라서 드리고 있다면 이건 지금 불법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시작은 그렇게 할 수 있다 했습니다. 우리가 목사고 장로고 교회 중직자들이니까 새벽에 예배에 나와야 된다. 처음 시작은 그렇게 할 수 있다 했어요. 그러나 그것이 새벽 예배에 나오는 처음부터 끝까지의 동기가 되면 안 됩니다.
책임감으로 나오는 자리가 계속되면 안 돼요. 이 자리는 내가 정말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고, 예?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께 내가 의탁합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마음이 항상 동기가 돼야 돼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하나님의 은혜, 예, 그 은혜와 사랑으로부터 나오지 않는 사람의 모든 행위는 교회 안에서 헌신하고 열심을 내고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다 할지라도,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서 어떤 대단한 일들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국 하나님에게 불법을 행한 일, 육체의 삶을 살았다라고 판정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항상 결과도 중요하지만 결과에 속지 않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결과가 좋으면 다 좋은 줄 알아요. 그러나 우리는 동기를 항상 살펴야 됩니다. 왜냐하면 동기가 좋지 않은데도 하나님은 결과를 만들어내시는 일들을 하시거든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전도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결과보다 동기를 항상 살펴야 돼요. 아, 어떤 사람은 불법 행하고 잘못했다 해도 잘 되더라. 예? 뭐 굳이 잘 되는데 뭐 이런 거 저런 거 따질 필요 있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결과가 아무리 좋게 나왔다 할지라도 항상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살아서는 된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항상 우리의 동기, 우리의 마음, 이것을 살피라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왜죠? 그게 신앙의 중심이기 때문에. 신앙의 정수예요. 동기를 살피고 마음을 살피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의 정수입니다. 결과를 만들어내는 건요, 신앙의 정수가 아니에요. 우리 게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꼭 해야 하는 일은 뭐냐? 우리의 마음과 동기를 항상 살피면서 내가 내 자신을 믿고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있지 않는가? 이걸 항상 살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탕자의 이야기 속에 나오는 이 두 아들은 육체의 삶을 살았던 전형적인 제 모습을 보여주지만 변함없는 건 뭡니까? 둘째 아들이다, 큰 아들이든 변함없는 것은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아버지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들들이 어떤 모습을 취하고 있어도 아들이기 때문에 아버지는 끝까지 기다릴 때는 기다리시고 또 모를 때는 알 때까지 참아주시고, 그죠? 사랑을 계속 베풀지 않습니까? 이 두 사람과 또 비교할 수 있는 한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삶을 살았던, 이 사람도 육체의 삶을 살았던 전형적인 사람이거든요. 세상의 것을, 육체의 것을 가지고 비교해 볼 때 자기는 하나도 모자랄 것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출신 성분부터 해서 열심과 충성과 헌신도까지 어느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무엇으로 살았습니까? 자기 자신을 믿고 자기 자신의 행위를 믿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은혜의 삶으로 돌아서지 않습니까? 그렇죠? 은혜의 삶으로 돌아서서 그가 한 말과 행동들, 그 모습이 이전의 육체의 삶을 살았던 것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은혜의 삶을 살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보면 자기가 한 모든 일들이 자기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자기 한 행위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내가 선교에 헌신해서 여기도 교회 세우고 저기도 교회 세우고 내가 얼마나 중요한 일들을 내가 이루었는가, 이거를 내세우지 않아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뿐만 아니라 빌립보서 3장 5절에서 8절에 보면요. 빌립보서 3장 5절에서 8절에 보면 자신의 출신 배경, 자신에게서 나오는 열심과 어려움까지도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합니다. 이전에 자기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았던 육체의 삶을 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똥처럼 그냥 여겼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이처럼 은혜의 삶을 사는 사람은요, 자기 육체에서 나오는 모든 것을 믿고 의지하지 않습니다. 자기에게서 나오는 것을 자랑하지 않아요. 자랑은 곧 그거를 의지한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기를 믿고 자신이 한 행위를 의지하는 이 모습은 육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요, 결국은 불법이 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의 최후는 성경의 표현대로 꺼지지 않는 불못에 던져지는 그런 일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요, 함께 나누면서 우리 자신을 믿고 자신이 한 의롭고 선한 행위를 의지하는, 내가 한 행위를 의지하는 육체의 삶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육체의 삶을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예수님으로 인해 살아가는 은혜의 삶을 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밖에는 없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진정으로 나오는 그런 삶을 끝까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자신은 이미 은혜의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이런 모습들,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지 않고 또 놓칠 때에 은연중에 육체의 삶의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믿고 의지하며 내가 한 행위를 믿고 의지하는 이런 육체의 삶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온전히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